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C언어 17번째 시간 구조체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포인터도 학습을 했고요. 포인터 학습하기 전에 배열도 학습을 했고 그 전에 함수도 학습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함수, 배열, 포인터, 그리고 포인터와 배열의 관계, 포인터와 함수의 관계 등을 학습을 하면 일단은 C 언어에서 큰 산을 하나 넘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흥미롭고 재미있는 학습 부분이 바로 오늘 학습하게 될 구조체라는 녀석입니다. 그래서 C 언어에서 조금 어렵게 생각한다 하면 포인터고, 그 다음에 조금 뭔가 세련되고 뭔가 재미를 유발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 부분, 학습 부분은 구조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인터보다는 약간 쉽지만 우리가 쉽고 우리가 흥미를 느낄 수 있는 부분 구조체에 대해서 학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조체는 기존의 변수들을 모아서 새로운 자료형을 만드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수들을 배웠는데요. 각각 존재하는 변수, 메모리에 존재하는 변수들을 모아 모아서 하나의 덩어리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구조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목차 순서는 구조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구조체 정의 및 변수, 그 다음에 접근자, 요 점 있죠? 도트를 접근자라고 합니다. 접근자를 이용한 구조체에 존재하는 멤버에 접근하는 방법, 다음에 구조체 변수를 초기화하는 방법, 복사하는 방법, 다음에 중첩 구조체라는 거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구조체란 서로 다른 자료형 또는 같은 자료형들을 모아서, 어쨌든 자료형들이죠. 흩어져 있는 자료형들을 모아서 새로운 자료형을 만들어 사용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지금까지 학습을 했던 int형, 더블형, 캐릭터형, 숏형, 롱형 이런 자료형들이 있죠. 7가지인가 8가지의 기본적인 C 언어에서 제공하는 자료형이 있습니다. 이러한 자료형들을, 흩어져 있는 자료형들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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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요. 모아서 사용자가 새로운 자료형을 하나 만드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학급에서 학교에 가면 학급이 있죠. 학급에 철수도 있고 영희도 있고 순자도 있고 여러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 학생들을 모아서 예를 들어서 1학년 1반 또는 2학년 1반 또는 뭐 3학년 5반, 그 반이라는 클래스라는 하나의 단위를 또 구성하죠. 그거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존재하는 어떠한 이렇게 데이터가 있을 때, 자료형이 있을 때 이 자료형들을 막 모아서 하나의 새로운 자료형을 탄생시키는 거, 만드는 거, 그걸 우리가 구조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구조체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은 잡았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조체를 그럼 만드는 방법, 구조체의 정의 및 변수 선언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구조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 구조체를 정의해야 하며, 함수하고 똑같습니다. 우리가 함수를 사용하려면 함수를 선언하고 정의해서, 함수 정의를 해서 그 함수를 나중에 필요한 곳에서 호출해서 쓰죠. 구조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조체를 먼저 만들기 위해서는 구조체 정의를 먼저 해야 돼요. 이 구조체는 이러이러이러이러한 자료들을 모아서 만든 구조체이다 라고 정의를 먼저 해야 되고요. 다음에 정의된 구조체는 구조체 변수를 이용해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그림 보면 구조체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구조체를 이 안에는 여러 가지 자료형이 있겠죠. 이렇게 만들어진 구조체를 가지고 접근을 하는 거예요. 자, A라는 구조체 변수, B라는 구조체 변수, C라는 구조체 변수, 변수를 여러 개 만들어 놓을 수가 있어요. 즉 여기서 이것을 기본으로 해서 계속해서 복사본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마치 공장에서 어떠한 금형 틀을 하나 만들어 놓고 그 틀에서 붕어빵 찍어내듯이 똑같은 것을 계속 찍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찍어내는 순간 변수 선언을 해서 하나의 구조체에서 여러 가지 복사본을 만들어내는 순간 이 녀석들은 전혀 별개겠죠, 이제. 그죠? 붕어빵을 사러 갔어요. 붕어빵을 사러 가서 어떠한 틀에서 붕어빵을 친구 거하고 내 거를 하나씩 찍어냈어요. 그죠? 똑같은 모양이지만 찍어서 친구 손에 쥐어지는 순간, 붕어빵이 쥐어지는 순간, 내 손에 쥐어지는 순간 별개의 거죠. 그죠? 친구의 손에 쥐어진 붕어빵은 친구 거고, 그다음에 내 손에 쥐어진 것은 내 겁니다. 똑같습니다. 어떠한 구조체를 하나 만들어 놓고 그걸 계속해서 복제해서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 놓고 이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서로 서로 별개의 그 데이터라고 자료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프로그래밍 언어를 좀 해보신 분들은 이런 방식으로 사용되는, 뭐 똑같지는 않지만 유사한 방식이 객체지향에서 나오는 OOP의 개념, 그죠? 그런 개념하고 비슷한데 어쨌든 처음 프로그램을 하신 분들은 잘 이해를 하세요. 얘가 여기서 구조체에서 A 구조체에서 나왔다고 해서 얘네들이 다 같은 녀석이냐? 아닙니다. 여기서 나왔는데 뿅 하고 나오고 나서 서로 서로 간에 이제 다른 녀석이라는 거 잘 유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조체 변수 선언에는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구조체 선언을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구조체 변수를 선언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구조체를 선언할 때는 키워드 struct라는 키워드를 써요.
이렇게 struct 쓰고 그 다음에 구조체의 이름을 씁니다. 그 다음에 구조체 중괄호로 묶어서 구조체 시작, 구조체 끝. 다음에 그 안에다가 구조체는 여러 가지 자료형을 모아놓은 곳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필요한 자료형들을 이렇게 기술을 하면 됩니다. 요게 구조체의 기본 형태고요. 다음에 이렇게 구조체를 만들어 놓고 나서 이 구조체를 계속 찍어내야 돼요. 복사본을 찍어내야 돼요. 그럴 때 요 밑에다가 이렇게 struct my struct struct 이름을 써주고요. 다음에 요거의 닉네임은 ms1이다. 하나 찍어낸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struct my struct ms2, 그죠? 즉 붕어빵을 찍어내는 기계에서 붕어빵을 몇 개 찍어냈다? 두 개 찍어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방법이 있고요. 이게 구조체 선언 후에 구조체 변수를 하나씩 하나씩 내가 필요한 만큼 계속해서 뽑아내는 방식. 그죠? 이 방식이 첫 번째 방식이고요. 자, 두 번째는 구조체 선언과 구조체 변수를 동시에 하는 거예요. 보시면 struct my struct 2에서 my struct 2라는 구조체를 하나 선언을 합니다. 정의를 합니다. 선언하고 바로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는데 정의하고 나서 여기 끝에 이렇게 구조체 변수를 써주는 거예요. 변수 써주면 mystruct라는 2라는 구조체에서 ms21, ms22라는 struct 저기 뭐 그 구조체 변수를 동시에 한 방에 만들어 놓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구조체 선언과 구조체 변수 선언을 분리해서 하는 경우, 그 다음에 동시에 하는 경우, 이렇게 구조체 선언은 여러분들이 두 가지 방법으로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구조체 선언하는 것부터 한번 코딩을 직접 같이 해보고 그 다음에 그러면 그리고 나서 구조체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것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은 struct라고 이렇게 지우고요. 자, C 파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나 마찬가지로 include를 합니다. 전처리를 가지고 일단 include 하는데 뭘 하냐면 standard IO header 파일 include 하고요. 자, 메인 함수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메인 함수 만들어주고 return은 0을 해주도록 하고요.
네, 됐습니다. 자, 우선 구조체 정의를 하는데 구조체 정의는 메인 함수 안에다 하는 게 아니고요. 밖에다가 해주는데요. struct, 나는 구조체를 사용할 거야. 그래서 myStruct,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그냥 자동적으로 생성되는 이름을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내 마음대로 정해도 돼요. 뭐 ms 이렇게 해도 되고요. ms 해도 되고 여러분들 마음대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의를 하는데 여기에 뭐 간단하게 캐릭터형 C라는 거 하나, int형 i라는 거 하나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그 구조체 선언 정의는 이렇게 간단하게 끝낼 수 있고요. 다음으로 이 구조체를, 그죠, 접근하기 위한 구조체 변수를 만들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변수를 만드는 방법 똑같습니다. struct myStruct에서 나는 하나 뽑아낼 거예요. 구조체 변수를 하나 복제해낼 거예요. 붕어빵을 하나 뽑아낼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ms1이라고 할까요? ms1이란 거를 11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붕어빵이 하나 나왔어요. 또 하나 필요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1, 2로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까 우리 장표에서 봤던 구조체 선언 후 구조체 변수 선언을 따로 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동시에 하는 거, 한 방에 하는 거는 자, 만약에 2라는 구조체를 또 만들었어요. 그죠? 만들고 나서 여기다가 어떻게 ms21, ms22 이렇게 하는 동시에 하는 방법 둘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럼 구조체를 생성하고 정의하고 그 다음에 구조체 변수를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그럼 구조체를 만들었으면 구조체 안에다가 필요한 데이터, 내가 넣고 싶은 데이터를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접근자를 이용한 구조체 멤버 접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구조체 멤버라고 하면 어떤 걸 뜻하냐면 여기 보면 구조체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이 구조체 안에 들어있는 자료형 있죠. 이걸 우리가 멤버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 멤버에 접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면 접근자 dot라는 접근자를 이용해서 구조체 변수에서 구조체 멤버에 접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구조체 변수 ms11이란 거를 만들어 놓고요. 그 구조체 변수에서 dot, 여기 조그맣게 보이시죠? 점 보이시죠? dot를 통해서 그 안에 있는 C와 I에 접근을 하고 거기에다가 대입 연산자, 오른쪽에 있는 데이터를 왼쪽에 대입하는 대입 연산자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이렇게 할당해 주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접근자를 이용해서 구조체 변수에서 구조체 멤버에 접근을 하는 방법, dot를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면 방금 우리가 했던 거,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하고요. 요거 먼저 접근을 해볼까요? 자, ms11, ms11은 이 안에 얘는 myStruct 구조체를 그래서 뽑아나온 녀석이죠. 그럼 myStruct 안에는 어떤 게 있어요? C하고 I라는 녀석이 있네요. 그래서 C는 캐릭터이니까 A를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ms12에는 또 I라는 게 있는데 I는 int형이었죠. I는 int형. 그래서 여기는 뭐 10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ms 11. 예. 자, ms11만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ms12도 만들어 놨죠. 그래서 ms12도 이렇게 dot 이용해서 우리가 접근할 수 있고요. 여기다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데이터를 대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조체 변수 요거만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ms21이라는 변수도 만들어 놨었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되겠고요. I는 여기서 뭐 10, 20, 30, 30 대입해 보고요. 다음에 ms22 다시 d, 헷갈리네요, 그죠? 21 있죠? 22 i는 40을 한번 넣어볼까요? 예. 예, 이렇게 해서 각 그 구조체 변수에 우리가 dot를 이용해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보면 printf를 이용해서 한번 출력을 해보는데요. 뭘 출력을 해보면 각각 하나만 출력을 해볼게요. ms11의 c를 갖다가 출력을 해보겠다. 그러면 얘는 캐릭터형 변수니까 캐릭터 C 서식 문자를 주고요. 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ms11의 i도 해보겠습니다. i는 int형이니까 정수형으로 바꾸고요. 네, 이렇게 바꾸고, 자, 실행을 해보면 예, A하고 10이 찍힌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 A하고 10이 찍혔냐면 멤버에 A하고 10을 대입해 줬으니까, 할당해 줬으니까 그런 거겠죠. 똑같은 구조체 갖고 만들었지만 1, 2라는 1, 2로 복제한 녀석, 1, 2로 그 만든 멤버, 아니 저기 구조체 변수에는 다른 값이 있겠죠. 그래서 1, 2도 한번 출력을 검증 차원에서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구조체지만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죠. A하고 B, 10하고 20. 왜? 복제본이 완전 다른 붕어빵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 결과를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와서 구조체 변수 초기화 및 복사라고 되어 있는데요. 구조체 변수는 선언과 동시에 초기화하는 방법과 선언 이후에 초기화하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방법은 뭐냐면, 자, 보시면 구조체 정의를 이렇게 했어요. 우리가 정의한 다음에 구조체에 우리가 변수를 만들죠. 구조체 변수. 이때 구조체 변수와 방금 우리가 했던 거는 이렇게 구조체 변수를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그 구조체 변수의 다트를 이용해서 멤버에 접근을 하면서 값을 할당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 값을 할당해 주는 걸, 이걸 우리가 변수 학습할 때 배웠죠. 초기화한다고 하죠. 그죠? 그래서 방금 했던 방식, 우리가 지금까지 진행했던 방식은 구조체 변수를 먼저 선언을 해놓고 그 선언을 한 이후에 초기화하는, 멤버를 초기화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방법도 있지만 구조체 변수와 초기화를 동시에 한 번에, 첫 번째 방식입니다. 동시에 하는 방법도 있어요. 동시에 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선언을 해주고 나서 중괄호로 묶었습니다. 중괄호로 묶고 나서 데이터를 순차적으로 캐릭터형이 있고 그 다음에 int형이 있죠. 그래서 캐릭터형 데이터, int형 데이터를 하나씩 순차적으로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구조체 변수 선언과 초기화를 동시에 하는 방법, 구조체 변수와 초기화를 별도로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느 게 더 좋고 나쁘다는 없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후자 선언과 초기화를 별도로 하는 방법을 좀 선호하긴 하는데요. 이렇게 하다 보면 데이터가 순차적으로 가야 되니까 약간 헷갈릴 수도 있고 오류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저는 이 아래쪽에 있는 방법을 선호하는데 개인적인 취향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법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건 직접 한번 테스트 삼아서 여러분들이 코딩을 해보시고요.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중첩 구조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말만 들어도 딱 단어만 봐도 아시겠죠? 구조체가 뭔가 중첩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살펴봅니다. 구조체 안에 또 다른 구조체, 구조체 변수를 멤버로 만들 수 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구조체를 처음 배울 때 첫 번째 장 보면 구조체는 서로 같거나 서로 다른 자료형들을 이렇게 모아서 하나의 새로운 자료형을 만든 걸 구조체라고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자료형이 들어가죠. 기존에 있는 자료형이 들어가는데 이 자료형들을 모아서 새로운 자료형을 만든 거예요. 그럼 얘도 엄연히 자료형이죠. 그죠? 그러면 잘 생각을 해보면, 아, 새로운 자료형이네. 그럼 얘도 어딘가 다른 구조체 안에 얘네들처럼 자료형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죠? 그게 바로 중첩 구조체라는 얘기입니다. 기존 구조체처럼 기본으로 제공하는 기본 자료형들에다가 사용자가 만든 구조체 변수를 하나 더 넣어주는 거예요. 또. 그죠? 어디선가 어떤 구조체에서 뿅 하고 나타난 그 구조체 변수, 어떤 그 저기 붕어빵 만들어 놓은 걸 갖다가 내가 지금 새로 만드는 구조체에다가 넣어주는 거죠. 그죠? 이걸 우리가 구조체, 아니, 중첩 구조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중첩 구조체 구조를 보면, 자, 첫 번째 struct my struct 1을 만들었고요. struct my struct 2를 만들었고 구조체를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struct my struct 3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이렇게 새로운 구조체를 다 만들어 놓고 나서 이 구조체를 가지고 또 다른 구조체를 만들고 있어요. struct my struct all이라는. 그죠? 근데 그 struct my struct all에 보면 기본적으로 C에서 제공하는 기본 자료형, 캐릭터형이라든가 int형이라든가 이런 자료형을 멤버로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떠한 걸 멤버로 또 갖고 있냐면 myStruct 1, myStruct 2. 아, 여기 못하네요. MyStruct 1만 갖고도 되겠죠. MyStruct 1을 계속해서 쭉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죠? 요게 예, 제 장소를 좀 수정했습니다. 그래서 myStruct 1, 그 다음에 myStruct 2, myStruct 3 이렇게 해서 각각의 구조체 변수를 또 하나의 자료형으로, 구조체는 분명히 새로운 자료형이었으니까 저기 이렇게 새로 만드는 구조체의 멤버로 들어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구조체를 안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구조체, 새로 만들어진 구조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dot 접근자 있죠? 접근자를 이용해서 접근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myStruct라는 변수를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MSA, MSA 구조체 변수에 접근을 합니다. C하고 I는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얘네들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MSA, MS1, MSA, MS1, 2, 3 이렇게 해서 여기 구조체에 또 한번 접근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다가 dot를 이용해서 각각의 구조체 CI, CI, CI에 다시 한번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연속적으로 중첩 구조체, 구조체가 중첩된 거에 접근을 하기 위해서 dot를 이용해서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안쪽으로 들어가면 그 구조체 멤버에 접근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별 특별한 거 없이 여러분들이 짜맞추기 한다고 할 수 있을까요? 짜맞추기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한번 코딩을 해보시고요.
자, 오늘 수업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동안 했던 조금 낯설고 조금 힘들었던 포인터보다는 훨씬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구조체 뭔가 재미있어요. 기존에 그 C언어에서 제공하는 기본 자료형들을 우리는 사용해서 그동안 작업을 다 해왔는데, 기본 자료형 말고 사용자가 기본 자료형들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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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하나의 덩어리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새로운 자료형으로 뿅 하고 만들었어요. 그걸 우리가 뭐라고 그런다? 구조체라고 하고요. 구조체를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 나면 마치 붕어빵 기계에서 붕어빵을 찍어내듯이 여러 개의 복사본 구조체를 뽑아낼 수가 있다. 그죠? 그리고 이걸 우리가 구조체 변수라고 그러고요. 구조체 변수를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 구조체 선언 후 만드는 방법, 그 다음에 구조체 선언과 변수 선언을 동시에 하는 방법. 다음에 이렇게 구조체 변수를 만들었으면, 붕어빵을 여러 개 만들었으면 그 각각의 붕어빵에 접근하게 한 방법, 구조체 변수에 접근하는 방법, 멤버에 접근하는 거죠. 그 접근하는 방법은 도트 접근자를 사용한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했던 거, 구조체는 엄연히 자료형이기 때문에 새로 만들었지만 자료형은 자료형이죠. 자료형이기 때문에 어떤 새로운 구조체를 만들 때 그 안에 하나의 멤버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 이걸 우리가 중첩 구조체라고 한다는 거 잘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꼭 직접 코딩을 해보시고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